유니 선배. 뭐야? 왜 영어로 쳐? 내 마음. 님은 몸만 또 섬? 마음? 마음만 있냐고? 아! 네! 네! 아니라니! 답이야. 나 무서워. 왜 무서워? <laughs> 패드리프. <laughs> 아, 쿠쿠로. 뭐? 유니 마음에 있냐고? 그거도 여기잖아! 유니키는 쿠쿠로가 없다는 거야? 가슴 없음 나가. 타비는 무서워. 너? <laughs> 개눈이다. 다이아 개눈 준. 몇 시간 했지? 이러면은 많은 건가? 식후부 삼천 원이네. 이게 뭐, 무슨 말이야? 아니, 그래, 레드카레도 있거든. 레드카레도 바르면 비싸단 말이야. <laughs> 이 새끼 말투 봐라. 치바부가 부족해. <laughs> 야! 나 선배야! 말투 똑바로 해! 이 새끼야!
어이.
과우! 과우!
어 뭐야?
과우! 이씨, 이씨, 이씨.
안 돼!
<laughs> 과! 나는 나 까마귀. 아!
이거 그거 여루둔감이야, 여루둔감!
아! 아니야! 선배한테 말을 똑바로 안 했잖아! 이 정도는 해야 돼!
네?
내가 선배야!
근데 유니 선배가 세 시간 고생해서 캔 거?
선배가 쳤...
타비에 딸깍 세 번이면 버는데?
나 한다, 진짜?
<laughs>
쿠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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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가.